안녕하세요. 온양석산의 김영성 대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호피석 디딤석 그리고 다크핑크 디딤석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작년 가을에 저희가 물건을 받았을, 받았는데 재고가 모두 소진돼서 오늘 베트남에서 물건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번에 물건을 받을 때는 배싹도 비싸고 환율도 많이 높은 상태여서 저희가 단가가 조금 높은 상태였는데요. 이번에 저희가 물건을 받을 때는 배싹도 떨어지고 환율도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저희가 주문을 넣어서 굉장히 경쟁력 있는 가격에 물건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호피석 디딤석하고 다크핑크 디딤석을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 할 텐데요. 호피석 디딤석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피석 디딤석은 색깔이 메주콩 색깔하고 비슷하게 색, <laughs> 비슷한 색깔을 띠고 있는데요. 호랑이의 피부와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가지고 호피석이라고 얘기한다고 합니다. 일단은 표면 상태를 보시면은 굉장히 거칠거칠한 자연면 상태인데요. 자연면 상태에 거친 정다듬이라는 다듬 처리를 해가지고 어, 거칠거칠하긴 한데 균일한 면을 띠고 있습니다. 물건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할 텐데요. 물건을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색깔이 메주콩 색깔이고, 그리고 지금 표면도 굉장히 거칠거칠하면서도 어느 정도 다듬어져 있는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지금 규격을 말씀드려야 되는데요. 가로가 삼, 삼십 센티미터, 세로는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도, 두께는 오 센티미터입니다. 어. 다크핑크 디딤석을 가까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크핑크 디딤석인데요. 약간 어두운 핑크색을 띠고 있는, 어, 디딤석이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호피석처럼 거친 정다듬 처리를 해가지고 거칠거칠하긴 하지만은, 어, 표면이 다듬어져 있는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지금 굉장히 궁금해 하실 사항이 있으실 텐데 저희가, 어, 제가 단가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호피석 디딤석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개당 만 천 원에 저희가 공급을 해드리고요. 한 팔레트를 주문을 하시면은 저희가, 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네고를 해드릴 수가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다크핑크 디딤석도 제가 단가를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다크핑크 디딤석 같은 경우는 이게 들어올 때에도 약간 돌이 색깔이 핑크색 돌이 굉장히 뭐 전 세계적으로 약간 희귀한 편입니다. 그래서 개당 단가 부가세 포함 저희가 만 삼천 원에 공급을 해드리고요. 저희가 예전에 이 두 물건을 취급을 할 때 단가가 좀 단가가 그 저번에 받을 때는 단가가 좀 비싸게 도입돼서 단가가 많이 비쌌습니다. 오늘부로 단가는 다크핑크 디딤석 한 개를 구매하시면은 부가세 포함 만 삼천 원이고요. 호피석 디딤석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부가세 포함 만 천 원에 저희가 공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온양석산은 질 좋은 조경자재를 그 어느 판매처보다도 저렴하게 소비자들에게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